안녕하세요. 구술마술입니다. 오늘은 이런 오렌지 모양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필요한 재료는 4mm 시드비즈 주황색, 그리고 투명 SL9 은색 시드비즈 2mm, 그리고 오렌지 TR, 그리고 연노랑색 2mm짜리 키링 끝에 오링이 걸려 있는 거고요. 낚싯줄 2호, 그리고 오링 반지, 가위, 평집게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시드비즈 2mm 연한 노란색 빛이 도는, 투명하기도 하고 노란색이기도 하죠. 2mm짜리로 이렇게 12구 만드는 법은 아시죠? 낚싯줄 2호로 20cm 정도 자른 다음에 요거를 6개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12구 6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새로운 낚싯줄을 잘라주시고요. 낚싯줄에 2mm 은색 12구 하나, 2mm 은색 6개, 그리고 12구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서 가운데로 이렇게 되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왼쪽에는 2mm 은색 비즈 하나, 오른쪽에 이렇게 5개 껴져 있는데, 6개 껴져 있는 데는 또 똑같이 6개 끼워 주시고 12구 하나 끼워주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똑같이 반복해 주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처음 여기 12구에 교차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안에는 2mm 6개가 돼 있고 12구 끼워져 있고 6개씩 꼭 꽃잎 모양처럼 됐죠. 그러면 양쪽에 지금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되어 있죠. 이쪽 방향은 낚싯줄 요 6개, 가운데 있는 6개만 한 바퀴 돌려주시고 바깥쪽에는 요 6개를 통과시키고 여기와 여기 사이에 새로운 비즈를 은색을 하나 끼우고 통과시키고 하나 끼우고 통과시키고 해서 반복해주세요.
이렇게 안에 낚싯줄은 요 2mm seed 비즈만 돌려서 여기 한 칸 더 왔죠. 이쪽에서 교차시켰는데 이쪽으로 나와 있죠. 그럼 이쪽 아까 요 6개는 통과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6개 통과시켰으면 새로운 2mm 비즈를 하나 끼우고 그 옆에 있는 또 6개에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다 됐으면 2mm 또 하나 끼워서 똑같이 바깥쪽에 있는 은색 6개씩 통과시켜서 쭉 한 바퀴 돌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한 바퀴 돌려주고 바깥쪽에도 한 바퀴씩 돌려서 여기 12구 사이에 있는 빼면 6개죠. 그럼 요 두 개에서 서로 교차되게끔 낚싯줄을 이동해 주겠습니다. 오른쪽에 2mm 오렌지 하나, 그리고 4mm 주황색 하나를 끼워주시고 2mm 오렌지로 교차시켜줍니다. 그러면 2mm 사이에 4mm가 하나 들어가 있죠. 그러면 오른쪽에 4mm 하나 끼우고 왼쪽은 여기 2mm 2개 통과시켜 주세요. 그런 다음 2mm 오렌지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왼쪽은 은색 2개씩 통과시켜 주시고 오른쪽은 주황색 하나씩 4mm짜리 하나씩 끼워 주시면서 2mm 오렌지로 교차시켜서 쭉 돌아가면서 떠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는 여기서 교차해서 두 개를 통과시키고 맨 처음 시드 비즈 2mm짜리에 통과시켜서 4mm 주황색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교차시켰으면 오른쪽 낚싯줄을 4mm 두 개에 이동시켜 주시고요. 4mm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양쪽에 4mm 하나씩 통과시켜 주시고요. 이번에는 4mm 두 개를 같이 교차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또 하나씩 4mm를 양쪽 다 통과시켜 주시고 이번에도 두 개 끼우면서 서로 교차시켜 줍니다. 되셨나요? 양쪽에 또 하나씩 통과시켜 주시고요. 양쪽에 4mm 하나씩 끼워 주시고 4mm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양쪽에 4mm 하나씩 끼워 주시고 아까 여기는 하나 건너뛰고요. 그 다음 4mm에 통과시켜 주세요. 이쪽도 여기 하나, 여기죠. 여기 하나 띄우고 다음 거에 통과시켜 주시고요. 양쪽에 4mm 하나씩 새로운 거 끼워주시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를 시켜줍니다. 양쪽에 4mm 하나씩 끼우시고요. 여기 아까 이쪽에 끼웠었죠? 하나 띄우고 그 다음 4mm에 통과시켜 주시고요. 이쪽도 여기죠. 요거 하나 띄우고 요 다음 4mm에 통과시켜 주세요. 그런 다음 4mm 두 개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러면 양쪽에 하나씩 통과시켜 주시고요. 4mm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요렇게 됐죠?
그러면 끝에 있는 두 개의 서로 교차되도록 통과시켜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 아까 바깥쪽에 있는 주황색 사이사이에 2mm 오렌지 색깔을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옆에 4mm에 지나가 주시고 2mm 하나 끼우고 옆에 4mm 하나 또 지나가 주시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쪽도 2mm 하나 끼우고 여기 바깥쪽에 있는 4mm에 4에 있는 거 하나씩 통과시켜 주면서 여기까지, 여기는 하나로 시작됐죠. 여기 사이까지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다 끼웠죠. 이쪽과 이쪽 4mm 사이에 2mm가 하나씩 다 들어가 있으면 그러면 이쪽 한쪽에 이렇게 사각뜨기 돼 있는 이쪽으로 교차를 되어 있으면 키링에 연결할 고리 부분을 시드 비즈로 만들어 줄 거예요. 2mm 시드 비즈 이렇게 10개를 끼워주시고 반대쪽에서 한 번 더 통과시켜서 동그랗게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되셨죠? 그러면 낚싯줄을 옮겨서 여기 사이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낚싯줄을 이동을 했어요. 여기서 만나죠. 여기서 낚싯줄 매듭 지어주고 감춘 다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감을 다 했으면 키링 오링 부분을 벌려서 이 고리를 걸어주시고 다시 닫아주시면 오렌지 키링이 완성되었습니다.